놓고 가려니까 그래서 눈물이 났던 거죠.
부모님 생각 많이 나더라고요. 오늘을 계기로 인생의 좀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장례식 다들 한 번쯤은 가보셨을 것 같고
음.
네, 가봤죠.
아마 남한에 와서 가보셨겠죠.
음.
남한에 와서도 장례 집에 가봤는데 북한은 벌써 장례집이면 집에서 다 장례를 하거든요.
음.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 통곡 소리가
음.
음, 음,
장난 아니에요. 근데 뭐 통곡 소리도 없고 그 사망하신 분이 뭐 기독교나 천주교나 이런 거에 따라서 절도 안 하고 그냥 약간 묵도
음.
음.
그렇죠,
음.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
그렇죠.
그리고 그냥 부조를 딱 이름을 적어서 함에다 딱 놓고 이건 그냥 무슨 잘못 생각하면 뭐 이제 약간 그냥 행사 같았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북한은 장례식 가면 어우 그래 죽은 게 살아오겠니 마음 굳게 먹고 살아라 이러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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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옆에서 어른들이 위로를 많이 주는데 그런 것도 없고 예,
네네네네.
음.
그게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사고사를 당한, 그러니까 아주 특수한 경우들이 아니라고 하면 상주들이 그 손님들 앞에서 그렇게 많이 울지 않는 게 차라리
음.
음,
일단은 맞아, 맞아.
예의로 생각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부분도 있어요.
문화가 너무 달라.
음.
음.
예.
다들 아파서 돌아가시는 경우가 많지만 그래도 80, 90 되신 분들 돌아가시면 오래 사셨다
음.
음.
이런 생각도 많이 가지고 있고 그래서 기쁘게 보내드리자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음.
그렇죠.
네,
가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일단 북한에도 영정 사진이 있거든요.
음,
남한처럼 그렇게 크게 내지 않아요.
음.
그냥 그 일상에 있었던 사진을 그냥 그 새하얀 벽보에다가 이렇게 걸어놔요.
아.
그리고 그 간을 갖고 산에 올라갈 때 그 고인이 평상시 입었던 옷이나 이불을 갖고 올라가서 산에서 태워요.
음,
아.
그게 장례식 풍경이었어요. 한쪽에서는 막 연기가 나고 한쪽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울고, 그러니까 그것이 그냥 아 이게 장례식 집이구나 이런 기운이 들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그냥 행사 와서 돈봉투 돈 넣고 머리를 까딱이고 밥 먹고 그냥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좀 더 친밀감이나 그런 정서적인 것은 와닿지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정말 간단해진 게 장례식장이라는 곳이 병원에도 있고 장례식장이라는 게 따로 있잖아요. 집
그렇지.
그렇죠.
바깥에서 하고 거기서 끝나면 화장장으로 갔다가 화장장에서 납골당을 하거나 그러고 정말 간단하게 끝내거든요.
음, 음,
한 20년 전에는 집에서 장례 치른, 그래서 가서 손님들 오면 같이 밥
그래요.
와요 해주고.
해서 나눠주고 뭐 이런 거 계속 했던, 도와줬던 기억이 나는데, 그 지금 장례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바뀌게 된 게 상조회사라는 데가 있어서
맞아요.
네.
전문적으로 이 장례식 전체를, 그러니까 상주들은 정말 그냥 온전히 슬퍼만 하면 돼.
와서 다 해줘? 음.
근데 장례식만 우리가 지금 얘기를 했지만 장례식만 봐도 죽음을 앞에 둔 남한과 북한 사람의 차이는 좀 많이 차이가 좀 있어 보여요.
그러네요. 네. 네.
북한은 항상 말씀을 하시는 게 항상 죽음을 앞에 놓고 산다는 얘기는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보통 다 국경 주변에서 네 개 도가 국경하고 마주 있어요. 절반도가. 그러면 이제 그 힘든 사람들은 저녁에 고초를 메고 그 얼음판을 넘어가지고 중국 가서 그걸 팔고 돌아오는데 진짜 그 양강도 같은 데는 이제 그 압록강 떼똥이라고 옛날에 발전소를 짓고 그게 한번 큰 물에 밀려가서 뼈대만 남아있어요. 거기에 시체가 정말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죽음이라는 게 내 눈앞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더 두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
죽음이 멀다 하면 안 두려워하겠는데 내가 이러다가 언제 죽겠는지 모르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사람들이 좀 죽음이 바로 앞이지만 많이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고난의 행군 때부터 시체를 많이 보기도 하고
맞아요. 예.
아, 진짜.
뭐 사형, 처형하는 장면을 일부러
공개
네,
보기도
처형을 뭐
예.
하고 이렇게 되면 그 죽음이라는 게 공포가 되는 거지.
네, 공포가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우리가 누구에게나 오는 것 이렇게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음,
죽음에 대한 개념이 남북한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옛날 생각해보면 남한도 마찬가지였지 않나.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 사람들 살아남는 게 목표가 아니었을까. 7, 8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준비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었어요. 피해야 되는
음.
음.
그쵸.
대상이었고. 그런데 요즘엔 좀 많이 달라지긴 한 것 같아요.
이제는 별 다르게 크게 큰 사고, 재난 이런 게 없는 한 내 수명을 다할 수 있는 시대가 되면서, 그런데다가 또 의학, 과학이 발달하면서
음,
네.
또 오래 살아 이러면서 이제 내 죽음이 언제쯤 올 테니 그걸 준비하자라는 식으로 뭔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맞아요. 음, 음.
심지어는 well dying 그런 단어도 쓰잖아요.
말도 있죠. 네.
네네.
Well-dying이라는 걸 어떻게 한마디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또 사람마다 또 정의는 다를 것 같은데 자기가 살아온 삶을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평화로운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런 걸 해가는 게 그런 well-dying을 준비하는 일이 되죠. 죽음이라는 게 보통 생각하기는 괴롭고 끔찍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나도 언젠간 죽는다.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삶이 유한하다는 것하고 죽음이 예측불허다는 머리로는 다 이해를 하지만은 그게 사실은 머릿속의 일뿐이지 자기 가슴 속에서 그걸 녹여서 생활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자꾸 얘기함으로써 그런 게 자신의 삶 속에 녹아 들어가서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아마 북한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먹고 살만해지면 어느 나라나 그런 죽음에 대한 관점이 좀 바뀌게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그래서 좀 변한 게 예전에는 그 어르신들이 이제 여기를 말하면 치매가 왔잖아요.
음.
북한에 바람이 지났다고 하거든요. 어르신들이 있는 집에는 아편이 꼭 있어요. 근데 어르신들 자체가 그 아편을 가지고 있어요.
어. 어.
내가 바지에 오줌 똥을 살 때면 나는 이걸 먹고 조용하게
음,
어, 정말?
하늘나라로 가겠다.
음.
실제로 그런 어르신들이 많아요. 나로 인해서 내 남겨진 가족이 힘들어하는 걸 나는 볼 수가 없다.
음.
그리고 나는 그렇게 꺾기꺾기 힘들게 고통스럽게 세상을 가고 싶지 않다. 이런 의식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죽음 자체를 북한에서도 마찬가지로 고통스럽고 힘들고 또 가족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죽는 것보다는 아편으로
네. 네. 조용, 편안하게
이게
편하게 가는 걸 선택한다는 거잖아.
영원히 자겠다. 이런, 예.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 어쨌든 선택하는 부분이 있다는 건 사실 놀라운 일이긴 한데, 근데 요즘에 남한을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부는 자기의 죽음을 선택하는 사람들 늘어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예, 예. 음.
네.
이것과는 조금
예,
조금 다른 얘기죠.
안타까운 느낌이 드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 죽음을 어떻게 맞이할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다라고 나오면서 한 얘기가 안락사,
음,
네.
존엄사,
존엄사.
음.
이게 바로 좋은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일 많이 찬성했던 부분이 이 부분.
거거든요. 아, 진짜. 자연사와 달리 이건 내가 언제, 몇 시에 죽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쵸.
죽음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그렇지. 최근 들어서 조금 세계적으로 알려진 사람들이 이걸 선택하면서 훨씬 더 많이 논란이 되기도 했더라고요. 호주에, 그쵸.
데이비드 구달. 네.
호주에 101세, 아니야, 104세네요.
104세.
과학자 데이비드 구달드, 이 사람은 근데 104살까지 병은 없었대요.
근데 그분이
아.
어,
혼자 사셨는데 집에서 넘어지셨대요.
음,
그리고서는 자기의 가정부가 올 때까지 한참 동안 운신을 못하고 그 자리에 누워 계셨대요.
아,
그러면서 안락사를 결정을 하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어. 그래서 한 말이 삶의 질이 떨어진 채로 더 이상은 살고 싶지 않다라고 하면서 저는 이 부분에서 좀 놀랐던 게 이제 합법화된, 안락사가 합법화된 곳이 많지 않잖아요.
음.
스위스에 가서 평소에 좋아했던 베토벤 9번 교향곡을 들으면서 독극물을 주사해서 약속한 시간에
아.
정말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죽음을 선택을 한 거죠.
죽었다라는 말. 오. 이게 아름답게 보여요? 아니면 조금 나는 좀 충격이기도 했어요. 안락사에 대해서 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도 뭔가 좀 이질적으로 느껴지는 나는 느낌도 있던데.
그 존엄사 이야기를 하면 항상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병원에 가면 이제 다 죽을 나이가 돼서 아파서 간 건데 산소 마스크 끼워놓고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나의 생명을 계속 연장을 한다.
음,
이 연장치료,
그렇죠.
연명치료라고 하죠.
연명치료.
연명치료, 이 연명치료를 반대한다. 난 그건 하고 싶지 않다라는 말씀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이게 존엄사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마스크를 떼고 싶을 때 떼겠다. 내가 죽고 싶을 때 이젠 죽을 때가 됐으니 죽고 싶다라는 의사 표시를 하겠다는 게 존엄사를 찬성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전 이건 정말 찬성해요. 안락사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근데 안락사라는 법을 이용해 가지고 또 이제 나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
아.
있대요. 그러니까 이 본인은 재산을 많이 갖고 있는데 정말 세상 두고 싶지 않은데 이게 뭐 안락사 이런 걸 위조해서 가지고 그 재산을 탐내서 그러니까 이렇게 사회적으로 불건전하게 이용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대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합법화되지 못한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사람은 그냥 아름답게 태어나서 그냥 아름답게 세상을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그 야이어진 모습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락사를 찬성하고 있어요. 그랬다고 뭐 건강할 때 가겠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이게 논란이 되고는 있잖아요.
네.
네.
가장 반대하는 측이 종교 단체들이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그렇죠.
아.
네. 사실 뭐 죽음과 삶은 신의 영역은 맞는 거니까.
그렇죠.
네.
생명과 죽음을 인간이 판단하는 건 아니라는 게 종교계의
음, 음,
음,
입장이기도 한데, 그래서 남한에서도 뭐 그걸 안락사 존엄사 이거 당연히 불허해요.
음,
불법, 이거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있는 건,
그렇죠.
대신해서 있는 법이 있죠. 존엄사법.
2018년 2월에 새로
네네네.
어렵게 만들었죠.
시행 중이에요.
시행된, 진짜 어렵게 시행된 전체 이름을 말하자면 호스피스 완화 의료 및 임종 과정에 있는 환자의 연명 의료 결정에 관한 법률입니다.
네. 진짜 길다.
네네네.
길죠. 근데 이걸 줄여가지고 그냥 연명 의료
<laughs>
결정법.
결정법이라든지 존엄사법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존엄사법.
어,
그러니까 연명 의료를 받지 않겠다고 의향서를 생전에 남겨놓으면
네네.
네.
그 의향서에 따라서 그런 치료를 받지 않게 해주는 법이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보면은 뭐 심폐소생술, 인공호흡기 부착, 혈액투석, 항암제 투여 이런 네 가지가 해당이 된다고 하고요. 아직은 굉장히 보완할 부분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이 네 가지를 하지 않았는데도 아직 이렇게 숨이 멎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뭐 약이나 뭐 음식이나 투여에 대해서는 당연히 해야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음.
음,
여러 가지 아직은 뭐 남한에서도 이렇게 법이 시행되기까지 20년 걸렸다고 그랬잖아요.
네. <laughs>
예, 이렇게 오래 걸리게 된 이유가 그 사람 생명이 달린 문제라서 이걸 법적으로 뭔가를
그렇죠.
그렇죠.
한다는 것 자체가
맞아요.
그럼 많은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논란이 있고.
이거 사람들이 정말로 노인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이 법에 대해서 많이 동의하고 있다는 게 이게 2월에 시행된 법이거든요. 근데 10월에 발표해서 8개월 만에 작성한 사람 수가 사전 연명 의료 의향서를 작성한 사람의 수가 5만 8천 명이래요. 5만 8천 명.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니까 그 정도가 얼마나 많아지겠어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니까요.
즐거운 인생을 살다가 마무리를 잘하고 싶다가 연결이 되면서 안락사 존엄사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건데,
음, 음,
사실은 이 안락사 존엄사를 찬성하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덜란드나 스위스, 벨기에, 룩셈베르크 같은 몇 곳 되지가 않아요.
근데 보면은 다 사실은 우리가 말하는 선진국들 다 잘 사는 나라들이고 그리고
음. 맞아요. 네덜란드도 잘 살고.
그만큼 오래 살고
그만큼 고령화 인구가 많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 데선 이런 고민이 먼저 시작됐다라고 봐야 되겠죠.
아, 맞아요.
네, 예.
살만해지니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들.
네, 예.
좋은 죽음에 대해서 생각을 하자라고 해서 나온 게 영국에서는 데스 카페, 죽음 카페라는 게 있어요.
음,
이거는 뭐냐면 잘 죽자, 그냥 어떻게 죽음을 선택하는 이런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죽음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이렇게 죽고 싶고 나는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런 얘기를 내뱉으면서 좋은 죽음을 조금씩 조금씩 더 준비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도 영국과 유럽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퍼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한국에서 유행하는 뭐 유언장 쓰기, 그다음에
음,
음, 음,
뭐 그 임관 체험이라든지 이런 것도
음.
음.
많고요. 요즘에 정말 폭발적으로 죽음에 대해서 강의하는 그런 강의들이 많이 늘었어요.
근데,
죽음학 강의, 네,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오늘 죽음을 맞이하는 체험 해보려고 왔는데 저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온 거라서 사실은 조금 준비가 필요한 시간이 있는데요. 그래도 마음은 안 좋지만 몸으로는 조금 준비를 하려고 좀 경건한 마음으로 평소에 입지 않는 옷을 조금 입고 앉아봤습니다. 영정사진 찍을 때 좀 신경 좀 많이 써야 되겠다, 진짜로. 좀 더 예쁘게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는. 진짜 때는. 준비하려고요. 해마다 찍을까 봐요. 언제 죽을지 어떻게 알아.
제 자리 여긴가요?
하지만 암을 완전히 제거하지는 못했다.
어릴 때부터 엄마도 대장암으로 일찍 돌아가시고.
여러분들 옆에 옷이 한 벌씩 놓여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고인께 입혀드리는 수의라는 옷인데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과 마지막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유언서 양식이 한 장 들어있어요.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아낌없이 사랑을 주신 덕분에 부족함 없이 살다가 갑니다.
옆에 있는 관뚜껑을 모두 스스로 열어주세요. 관 바닥에 놓으세요. 천천히 몸을 뒤로 젖혀 관 바닥에 놓으세요. 화장하겠습니다.
네, 관 뚜껑이 열리고 새로운 세상으로 열렸습니다.
아까 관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막 너무 슬퍼서 막 눈물을 참으려고 억지로 그랬는데 들어가서 있는 동안은 좀 담담했어요, 오히려. 저 원래 이거 안 울라 그랬는데 <laughs> 한 5년 전에 돌아가신 엄마 생각이 너무 나서 수의 입고 있는 것도 관에 들어가는 것도 그래서 생각이 많이 났는데 이 죽음에 대해서 두렵고 무섭고 이런 것보다는 가족, 친구 헤어질 생각을 하니까 그게 슬펐던 것 같아요. 죽음보다는.
네덜란드에는 앰뷸런스 소원재단이라는 게 있대요.
음.
오, 구급차.
이거는 뭐 영화에서도 봤는데 미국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앰뷸런스 소원재단이 정말로 이게 말기암이나 임종 앞둔 사람들 있잖아요. 바로 임종을 앞둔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봉사단체예요. 소원들이 너무 평범한 것들이어서 약간 슬프긴 하더라고요.
바다가 보고 싶어.
진짜 평범한 일상이래요. 음,
그러니까 뭐 어쨌든 안락사든 자연사든 사고사는 좀 아닌 것 같고 <laughs> 마지막은 조금 그러니까 급하게 준비되지 않은 채로 죽는
네, 사고사는 없어야죠.
음,
거는 좀 슬플 것 같기는 해요.
그죠?
음,
그죠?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뭐 어떤 죽음이든지 간에 뭐 어떻게 죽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부터 시작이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잘 죽기 위해서 또 그만큼 잘 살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이게 죽음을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해 놓고 있으면 세상을 그렇게 나쁘게 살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그냥 되는 대로 막 살면 이제 내가 죽은 다음이라도 뭔가 자꾸 발을 못 펴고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면 내가 죽어서도 후회 없는 삶을 살자 해서 될수록이면 좀 밝고 좀 즐겁게 살 것 같아요.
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laughs>
요비병 얘기할까요? <laughs>
자연사의 경우에 죽음은 내가 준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준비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준비 잘한 죽음을 맞이하고 싶고 제 묘비명에는 잘 살았다라고 쓰고 싶어요.
음,
잘 살았다?
잘 살았다.
<laughs>
준비 잘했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음.
준비라면 또 박성우지. <laughs>
<laughs> 선아 씨는요?
엄마는 꽃으로 태어나 꽃으로 죽었으니까 엄마 죽은 다음에 꽃을 계속 가져다 놔라.
아,
그래서 저는 아들한테 비싸다고 투덜거리지 말고 나는 계속, 그리고 한국에 와서 제가 제일 행복했던 순간이 뭔지 아세요?
음.
뭐예요?
월급을 많이 타는 날도 행복하고 꽃을 받을 때 제일 행복했어요.
아, 그래요?
꽃을 가져오라. 저는 이 말을 쓰고 싶어요.
음. 저는 제일 좋아하는 묘비명은 사실 그거예요. 내가 그걸 쓸지는 모르겠지만 우물쭈물하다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그
<laughs> 솔직하지.
아, 누구였죠?
버나드 쇼.
<laughs> 버나드 쇼.
버나드 쇼, 맞아.
어,
<laughs> 네.
솔직해.
저도 그때 그게 왜냐면 한때 유행처럼 막 이렇게 번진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니, 준비를 잘했으면 그런 말 절대 안 나와요.
<laughs> 우물쭈물하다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근데 너무 재치 있잖아.
<laughs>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
맞아요.
아니야.
양반의 재치를 볼 수 있는
예. 예, 맞아요.
재밌긴
거죠.
버나드 쇼가 94세에 죽었대요.
했어요.
그 나이
아우,
살맛이 사셨지.
굉장히 오래 사셨던 분인데 딱 직역을 하면은 사실 이 뜻은 아닌데 그런 뜻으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잘 사셨고.
아, 정말 유머가
네.
예, 예.
있다.
그래서 재밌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죽고 난 다음에 좀 웃었으면 좋겠고 문제는
네, 그렇죠.
음,
난 묘비명 안 쓸 거야.
아우,
난 바다에다 뿌려달라고.
<laughs> 저도 버나드 쇼의 묘비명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그래도 임팩트 있는 묘비명 없을까 찾아보다 보니까 그 승려셨던 화가기도 하셨던
어, 네.
어, 어.
걸레스님으로 불리는 중광스님께서 한 묘비명 재밌었죠.
음. 중광스님.
괜히 왔다 간다.
나 괜히
<laughs> 그렇게 이거 버나드 쇼에 버금간다는 생각이 드는.
아, 그랬구나. 맞아.
아, 최고인데?
괜히 왔다가.
괜히 왔다 간다?
괜히 왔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러면 이제 맥락을 살려서 저는 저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문구인 것 같기는 해요.
그치.
꽃그늘 아래서 맑은 술 딱 한 잔 하고 가든가 <laughs> 뿌리고 가든가 뭐
음, 음,
아, 묘비명에다가 그렇게 적혔다고?
저는 그래서 술 한 잔이라고 쓰겠습니다.
음.
정체성 확실하다.
그렇게 술, 저는 꽃.
<laughs>
아, 다 자기 정체성 있네.
술, 꽃, 화장.
그러니까 그게 드러나네요.
아, <laughs>
이 묘비명대로 잘 쓰일지 누군가 와서 봐줄지 누군가
네,
네.
와서 술을 뿌려줄지는 잘 살고 난 다음에 그때 다시 얘기하죠.
예, 예, 예.
머리 하얘진 다음에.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laughs> 네.
예.
사시고.
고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